고구마를 캔 지 팔월 구일 날 한번 살펴봤으니까 어, 지금 한 달째 되는데 다시 한번 고구마를 캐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캐고 있는데 미리 조금 해봤어요. <laughs> 그런데 지금 요렇게 몇 개 안 나왔습니다. 지금 처음으로 지금 한 줄 하는 건데 지금 줄기 보니까 영 아니네. 그쵸 자기야?
어.
<laughs> 어떡하면 좋아?
이봐, 이, 이 땅속에서 이런 줄기만 이렇게 있지
음.
열리질 않았네. 왜 그럴까?
아니 그게 말이 되는 거야?
말이 안 되지.
아니 그렇게 잘 키웠는데.
이것저것 많이도 주고.
올해 고구마 농사 잘 안 되나? 다들?
여기가 안 되는 걸 수도 있어. 작년에도, 작년에는 아예 이, 이런 거 자체가 안 나왔었잖아.
음.
작년에는.
음, 맞아.
요, 요 정도도 안 나왔었어, 작년에. 한두 개 나왔을까?
음.
요 정도?
음.
아예 망했었지. 그때는 유월 이십오일 날 심었었는데, 요번에는, 어우, 아유, 찍었다. 아. 요번에는 좀 일찍 심었습니다. 그래서 오월 달에 심었는데, 오월 초에 심었는데, 좀 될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아예 안 돼버리네.
그래서 한 줄만 지금 캐보려고 하는데,
가끔 하나씩 달려있고, 이런 거 가끔.
아,
그나마 작년보다는 낫네, 그래도. 예.
작년보단 나아요?
작년에는 아예 없었잖아.
맞아, 그냥.
이봐, 속안에 이게 뿌리만 있지, 이게, 이게 뿌리가 굵어져야 되는데
음,
안 굵어졌잖아요. 그래서 한번 한 달 후에 다시 캐보는 건데, 저번에 팔월, 팔월 구일인가? 그때, 어, 한번 캐서 확인한 결과 거의 요런 거 하나인가 있었어요.
팔월 육일.
그죠? 거의 폭망했었는데, 그나마 한 달이 딱 지나간 상태에서 요런 게 좀 나오긴 하네요.
음. 그럼 추석 지나서 캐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?
근데 지금 딱 백이십 일이 딱 넘었거든.
음.
그래서 이제 그 캐보려고 지금 거의 백삼십 일 가까이 됐어요. 백이십팔 일째인가 뭐 하여튼 내가 심은 지 그렇게 됐어요. 근데 이 꿀고구마는 보통 백이십에서 백삼십 일이면 캐거든요. 그리고 사실 고기에 또 안 맞춰도 상관은 없어요. 옛날 부모님이 고구마 농사 좀 많이 졌었거든요. 근데 고구마가 딱 요런 게 딱 좋아요. 요런 게 먹기는 요, 요 정도가.
그래, 잘 알맞네.
그리고 고구마가 맛있을 때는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, 예, 매끈하게 이렇게 나와야 되고, 여기 굴곡이나 홈 같은 게 많이 파지면 맛없는 거가 돼버려요.
선홍빛이지?
그래서 여기서부터 요 정도나 그 비타오백 그런 박카스병 정도, 그 정도 이렇게, 이렇게 손 요 정도 이렇게 삐죽하게 이렇게 그 정도가 딱 좋은 고구마거든요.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정도. 근데 영 아니네요. 이런 줄기만 무성합니다. 그냥 한번 요까지 더 한번 캐보겠습니다. 지금 안 되면은 이쪽에 몇 고랑 남아 있는 거는 한 추석 때까지 내뒀다가 추석 전이나 한, 한 이 주간 정도 더 내뒀다가 그래도 캐봐야죠. 이봐, 이게 보면 잔뿌리만 엄청나게 많아요.
우리가 원하지 않는 돌멩이 맛이야, 완전.
여기도 돌멩이가 있어요 지금.
그러니까.
이봐.
<laughs>
근데 이게 땅속 엄청 깊이 있네.
음.
이거 보면은 이거 봐봐요. 이거 봐봐. 여기 봐봐. 이런 잔뿌리만, 어, 실뿌리만 엄청 많고, 지금 금방 했던 게 요거, 요게 붙어있던 거, 요놈, 요놈, 요게.
와, 완전 실타래네.
땅속 여기 깊이 이만큼.
음.
그리고 실뿌리 뿌리야 이렇게. 희한하죠? 왜 그럴까?
글쎄.
이봐.
어우, 너무해.
실뿌리 뿐이야.
우와, 진짜 너무해. <laughs> 아, 이러면 좀 농사진 사람들은 허탈할 것 같아.
아, 우리만 그렇지. 우리가 초보잖아. 말 그대로. 우리는 초보 농부잖아. 어?
<laughs> 그래서 초보 농부라 안 나오는 거야?
고, 고구마만 초보 같아. 완전히.
그러니까 고구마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.
저기 때까지 좀 내둬야 되겠다.
추석까지?
아, 추석 밑전이나 추석 태구나 그때쯤 캐야 되겠어. 안 맞아 이쪽에는.
음, 캐고, 아니다. 추석 지나고 캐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래도 똑같을 것 같아.
똑같을 것 같아요?
에.
아, 그 너무 실망스럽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<laughs>
이제 조금 더 있으면 여기 햇빛도 잘 안 들어와.
음, 맞아.
저길 수도 있어. 고구마가 햇볕 같은 거 이렇게 무성한 잎이 있는 거 보면 햇빛 많이 받아야 되는데 햇볕 많이 받지 못해갖고 이런 놈들이 지금 요 배추밭에 가면은
많아서.
다 배추 갉아먹고 다. 여기 봐, 여기 아유 자꾸 찍히네. 아. 하여튼 이, 완전 안 나오니까 캐기도 싫으네. 아주 폭망입니다. 어? 그래도 저번에 동영상 찍었을 때 완전 폭망보다는 그래도 몇 개는 건졌으니까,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몇 개는 건졌으니까, 아무래도 이쪽에 요 몇 고랑 있는 거 하나 둘 셋 네 고랑인가?
음,
세 고랑인가 네 고랑인가 이거 그저 구월 명절 끝나고, 아 여기다 이렇게 깊이 박혔나?
깊이 안 박히는데.
엄청 깊이 박혔어. 이게 길이 나가기 봐.
그러게. 음. 한번 캐보세요.
그러면 이 속 안에도 깊이 박 파봐야 된다는 얘기인가? 아, 자꾸 찍었어.
근데 우리 땅이 지른 것 같아, 자기야.
여기 물이 많아. 그래서 토, 토란이 잘 되는 거야.
음.
고구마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렇게 아주 깊이 파봐도 안 나오네. 그래서 한 달 후에 폭망하고는 한 달 후에 다시 캐봤는데 그래도 폭망이네요. 그래서 이 다음에는 그 추석 밑전이나 추석 정도 한, 한 이십 일경 더 있다가 다시 이제 그때는 직접 다 캐는 걸로 하겠습니다.
마무리까지 캐보세요. 이게 한 줄은 무조건.
이렇게 해보자고요.
네. 어차피 캐는 거 뭐 한 줄은 그냥 캐야 되지 않겠어요? 아,
이거 봐.
진짜 실망이다.
줄기는, 줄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, 이봐. 다 줄기뿐이야.
응. 완전 실타래야, 실타래.
어, 다 찍나? 다 찍었어?
아이고야. 안 나오니까 그러지 뭐.
어, 하도 안 나오니까 그냥,
어, 그냥 편하게 하다가. 근데 아, 아까 지가 뭐 거기 집을 지었다면서 걔들이 다 파먹은 거 아니야?
어, 아니지. 해봐.
음, 걔는 아닌 것 같고.
아직, 아우, 이거 다 하나 됐다. 어, 요런 것들, 요런 것들만 좀 많이 몇 개 나와주면 좋은데, 야, 한 고랑에서 진짜,
우와. 딱 하나 괜찮은 거 나왔네.
이봐, 지금 굵어지려고 또, 지금 이러는 것들. 예, 거의. 아이고. 이봐, 이게 뿌리는 이렇게 잘, 진짜 실하게 막 되는 것 같은데, 돌이 많아서인가? 아유, 하나 나왔네. 오, 여기 있다.
우와, 그건 크네. 아, 아, 큰 건 아니네. <laughs>
아, 이렇게. 야, 이 뭐 큰 고랑은 아닌데, 요만큼 나왔습니다. 요만큼. 네?
한 고랑에서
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먹을 수 있는 거. 여덟 개.
이거만 우선 우리가 해 먹어요.
야.
음. 그래서 좀 더 내뒀다가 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번도 폭망인데 저번에는 완전 폭망했는데 그래도 몇 개 건지긴 건지네요. 그래도 이번도 폭망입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초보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